죄송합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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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지금부터 조국 근대화의
나와주셔야 돼요. 나와주셔야 돼요.
오늘은 경건한 추도식 진행을 위해 박수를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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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요.
닦으시고 경제 발전과 국가 안보의 주역이셨던 경례. 윤석열 대통령님 추도사가 있겠습니다.
전 세계 92개국 국가의 정상을 만나 경제 협력을 논의했습니다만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루어내신 이 압축 성장을 모두 부러워하고 위대한 지도자의 결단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저는 이분들에게 박정희 대통령을 공부하라. 그러면 귀국의 압축 성장도 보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늘 강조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지도자를 추모하는 이 뜻깊은 자리에서 영예이신 박근혜 전 대통령님과 유가족분들께 자녀로서 그동안 겪으신 슬픔에 대하여 심심한 위로의 말씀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해외 순방에서 돌아오시자마자 곧바로 추도식에 참석해 주신 윤석열 대통령님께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아버지의 꿈이자 저의 꿈이었고 오늘 이곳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의 꿈은 모두 같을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으로 힘을 모아 우리와 우리의 미래 세대가 번영과 행복을 누리는 그것입니다. 아버지도 우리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먼저 유가족 대표 박근혜 대통령님과